우리가 10계명 들어가면서 10계명은 뭐다 했어요? 가훈이다 그랬어요. 10계명은 가훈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는 이제 이집트 노예가 아니야. 나의 가족이야. 우리 집, 우리 가족이 되었어. 우리 이제 가훈을 소개해 줄게. 그래서 10계명은 가훈이다. 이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10계명을 볼 때마다, 10계명을 접할 때마다 아, 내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구나. 아, 내가 하나님의 가족이구나. 이거를 마음에 새겨야 돼. 10계명은 하나님의 가족이 된 증거예요. 다음이요. 그래서 1계명 <clears throat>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이게 1계명인데요. 1계명에서 중요한 단어는 뭐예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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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다음. 그래서 하나님은 200만에 300만. 말이 그냥 200, 300만이지 굉장히 많은 숫자거든요. 목포가 25만이 안 되잖아요. 10배나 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에게 10계명을 주시면서 너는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와 나, 너와 나 1대1로 너와 나 사이에 다른 것이 끼어들지 않게 하자. 이게 하나님의 가족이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는데, 하나님 가족이 되었을 때 성은이와 나 사이에, 하나님 사이에, 성은이와 하나님 사이에 아무것도 끼어들지 않는 거. 그게 정말 좋은. 마귀가 끼어들었잖아요. 에덴 동산에서는. 그러면 큰일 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첫 번째 계명으로 너와 나 사이에 아무것도 끼어들지 않게 하자. 중요해 하고 첫 번째 계명으로 주신 거예요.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그랬어요. <clears throat> 다음. 그래서 이 우상 역시 패밀리 룩이라고 했죠. 당시에 이집트 사람들은 다 우상이 있었어. 그리고 그리스 사람도 다 우상이 있었어. 제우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아프로디테는 이렇게 생겼어요. 다 우상이 있었다고요. 예. 그리고 팔레스타인 땅에 있던 가나안 땅에 있던 가나안 족속들도 다 우상이 있었다고. 뭐 다른 신을 섬기는 그 모든 민족들은 다 우상이 있었어. 그때 야, 우리는 우상 없어. 우상 만들지 마. 왜냐하면 우상을 만들게 되면 누가 고생하니까? 모든 너희들이 고생해. 그러니까 우상 만들지 마. 우리 패밀리는 우상 같은 거 없어. 이렇게 하면서 우상이 없는 패밀리로 우리 가족은 우상 안 만들어. 하나님의 가족의 모습이에요. 모습. 우상을 만들지 않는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다음이요. 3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그랬어요. 무슨 뜻이라 그랬죠? 이거는 무슨 뜻? 나오나? 뭐라고? 그 하나님의 이름이 뭐길래, 하나님의 이름이 뭐길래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말하지 말라 그랬을까? 하나님 이름이 뭐단디? 어? 왜냐하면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이 나에게 달려있어. 왜냐하면 가족이니까. 내가 잘못하면 우리 부모님이 학교로 부름을 받잖아. 어? 학교로 부름을 받아. <laughs> 조일이 학생 부모님 잠시 학교로 와주시겠어요? 조일이 학생 때문에 상담이 필요합니다. <laughs> 해가지고 왜냐하면 가족이어서 그런 거야. 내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는 말은 가족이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나한테 달려있는 거야. 내가 잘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는다. 내가 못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그냥 무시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기도했어요? 주기도문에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3계명 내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를 예수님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옵소서라고 했어. 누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왜? 하나님의 가족이니까. 네. 다음에 우리 4계명 지난주에 살펴봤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그러셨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다음에 <clears throat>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에는 무슨 날? 하나님의 가족들이 다 교회로 모이는 날이에요. 여러분들이 다 교회로 모였잖아요. 우리가 명절 되면 어디 가요? 세부로 놀러 가요? <laughs> 네? 어디 가요? 명절 되면 어디 가요? 어? 할머니, 할아버지, 부모님 집에 가잖아요. 그죠? 예? 부모님 집에 가요. 왜? 가족이니까 모이는 거예요. 가족이니까. 우리가 지금은 학교를 안 다니고 <laughs> 맨날 집에 있으니까 <clears throat> 온몸이 거시기 하죠. 예? 옛날에 이제 학교 다녔을 때를 생각해봐. 학교 다닐 때가 곧 오겠죠. 그죠? 예, 학교 다닐 때 생각해요. 학교 갔다가 학원 갔다가 놀이터에서 놀다가 뭐 학교에서 놀다가 어디 가요?
아, 집에 안 가요? 집에 안 들어가요? 집에 가죠. 왜? 우리 집이니까 가족, 우리 가족 거기에 부모님이 있고 동생이 있고 형이 있고 누나가 있고 언니가 있으니까. 어? 그 가족으로 그 모이는 거잖아요. 가족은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는 거잖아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은 너희는 내 가족이야. 그러니까 안식일에는 어떻게 모이자, 모이자, 모이자 해가지고, 예, 우리 진도에서도 오고 해남에서도 오고 무안에서도 오고 목포에서도 오고 다 오는 거예요. 모두가 어린 아기로부터 할머니, 할아버지 이르기까지 모이는 거야. 하나님의 가족이니까 주일. 모여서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친구들과 또 선생님과 만나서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누리고 나누고. 이게 가족이니까 그런 거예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건 역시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표현인 거죠. 네. 다음이요. 오늘은 5계명. 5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다음이요. 그럼 왜 부모님을 하나님은 공경하라고 하실까요? 네? 이제 저 애기 사진이 나왔는데 애기 사진은 나중에 왜 애기 사진을 넣는지 나중에 왜 하나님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실까요? 다음이요. 첫 번째 이유는 내 마음대로 살면 어떨 것 같아요? <laughs> 처음엔 좋아요. 왜? 내 마음대로 사니까, 내 하고 싶은 대로 사니까 좋아요. 처음에는. 근데 갈수록 어려워져요. 힘들어져요. 결국에는 말 잘했어요. 망해요. 탕자의 비유 알죠? 아버지, 나 아버지랑 살기 싫어요. 나 유산 먼저 주세요. 나 그 유산 갖고 나 딴 나라 가가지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어. 근데 결국에 뭐가 됐어요? 거지가 됐어요. 거지 중에 무슨 거지? 거지가 됐어요. 예? 아주 그냥, 예? 그럴 때 그림 보여주세요. 그럴 때 내린 결론이 뭐예요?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거였잖아요. 나 이제 아버지의 말을 들으며 살게요. 아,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때군요. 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결론이었어요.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하면 내 삶이 불행해지지 않는. 부모를 공경하면 내가 행복해. 그 안에서 행복해져. 그래서 하나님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시는 거죠. 다음이요. 근데 이런 부모님이라면 공경하기 쉽잖아요. 그죠? 어떤 부모님? 나랑 같이 놀아주는 부모님. 나랑 같이 사진도 이렇게 찍어주고 막 이런 부모님은 무슨 말씀하면 네 엄마, 네 아빠 이러고 쉽죠.
어려워요? 어? 좋잖아요. 그죠? 이런 부모님이라면 너무 좋아. 공경하기가 쉬워. 다음이요. 이런 엄마라면 공경하기 쉽죠. 어? 우리 숙제했어? 도와줄까? 같이 하자. 이렇게. 이게 아니라 숙제했어! <laughs> 어? 맨날 게임만 하냐? <laughs> 막 그러면서 자기는 스마트폰에서 뭐 맨날 쇼핑하고 있어. 어? 그런 부모님이라면, 이런 부모. 근데 사진 보여주세요. 아까 그 사진. 이런 같이 공부해주고 같이 그러면서 그러면 공경할 만하지. 그죠? 근데 하나님이 이런 부모는 공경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셨지 이런 부모를 공경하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다음이요. 하나님은 이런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죠. 야! 막 소리 지르고 막 하는 이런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거예요. 어? 진짜. 다음이요. 이런 부모님을 공경하라. 술 마시고 예? 이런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 앞에 아무런 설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지. 어떤 부모, 네 존경할 만한 부모만 공경해라. 그랬으면 우리 너무 편한데, 네 하나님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한 거죠. 근데 솔직히 저도 여러분 앞에 말씀드리면 제 자신도 완벽한 아버지가 아니에요. 불완전해요. 자녀들한테 때로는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 여러분의 부모님은 완벽하세요? 아니요. 완벽한 부모님 없을 거예요. 근데 그걸 하나님이 모르시나요? 하나님 아세요. 아시면서도 하나님이 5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말해요. 왜 공경하라고 하실까요? 다음에 왜 하나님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실까요? 다시 애기 사진이 나왔어요. 저 애기 사진이 딱 보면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게 뭐예요? 손가락? 발가락? 어? 배. 그렇죠. 배가, 예, 제 배만큼 나온 것 같아. 배. 그리고 배 가운데 뭐가 있어요? 배꼽이 있어요. 배꼽은 어떻게 생기는지 아세요? 어?
아기가 딱 안에서 엄마와 탯줄로 연결이 돼요. 그리고 엄마의 피와 살을 나눠 먹으면서 자라요. 아빠의 땀과 노력을 나눠 먹으면서 자라요. 여러분을 이 땅에 존재하게 하신 분이 누구예요? 엄마, 아빠예요. 그 하나 이유만으로 부모님을 공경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근데 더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은 실제적으로 엄마, 아빠가 결혼을 하고 사랑을 하고 결혼을 해서 여러분이 태어났지만 여러분 이 땅에 존재하게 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라고요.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에요. 예. 그래서 하나님은 너 낳은, 너를 키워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어떻게 해요? 누구를 공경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는 원리가 있는 거예요. 왜? 네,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을 공경하기를 원하시듯이 그 공경이 누구에게로? 보이는 부모님에게. 불완전하지만, 완벽하지 않은 부모님이지만, 때로는 실수하고 때로는 나에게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는 부모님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나를, 그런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바로 보이지 않는 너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진짜 부모이신 하나님을 공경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음이요. 여러분, 누가 더 행복할까요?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이런 사람과 나도 부모님이 너무 미워요, 너무 싫어요, 이런 사람, 누가 더 행복할까요? 네? 부모님, 엄마, 아빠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할 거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은 누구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 말씀이냐면 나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 말씀. 그래야 네가 행복해 라는. 다음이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 보기에도 어느 쪽이 더 좋을까요? 어?
나 낳아주시고 나 키워주신 부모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는 것과 이제는 늙고 직장도 없고 돈도 못 벌고 힘도 없고 그러니까 무시하면서 나가! 자기 낳아주고 키워준 부모님 보고 나 집 나가라고 막 학대하고. 그럼 여러분 어느 쪽이 보여주세요. 어느 쪽이, 예? 어느 쪽이 다 사람들 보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부모님을 공경하는 쪽이 보기 좋을까요? 아니면 부모님을 공격하는 쪽이 보기 좋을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은 나를 행복하게 할 뿐 아니라 이 세상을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원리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부모님을 공경했나요? 아니면 공격했나요? 지난 한 주간도 부모님을 공격하지는 않으셨어요? 네? 석빈아. 아, 솔직하네. 공격할 때가 더 많죠. 그러면 나도 힘들어. 나도 불행하고 엄마 아빠도 불행하고 그 모습을 보는 다른 사람들까지 인상이 찌푸러지는 거예요. 다음에, 자, 요즘에 뉴스 같은 거 보면 부모님을 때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죠? 폐륜이라 그러는 폐륜. 부모님을 때리고 심지어 부모님을 죽여요. 자, 이런 모습을 누가 기뻐하실까요? 어? 예수님이 잘했어 그랬을까요? 아니, 마귀가 좋아하는 일이에요. 사탄이 좋아하는 일이에요. 사탄이 하는 일은 죽이고 빼앗고 멸망시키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은 나를 행복하게 하고, 예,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죠. 이게 이 온전한 전인적인 완전한, 예, 그러한 그 행복을 주는 말씀이 바로 이 십계명의 말씀. 부모를 솔직히 일부 때 얘기했더니 부모를 공격할 때가 더 많다 그러더라고. 왜 그러냐 그랬더니 사춘기 때문에 그렇대. 사춘기가 오니까 나도 모르게 그런다는 거예요. 그런 사춘기를 지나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거죠. 내 감정, 내 기분 이걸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그러면 지금 이 순간이 내가 행복하고 부모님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그 모습을 보면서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부모님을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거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에요. 다음이요.
육신의 아버지와 하나님의 아버지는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하늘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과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다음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부모를 공경하는, 어떻게 부모를 공경하는 게 좋을까? 네? 어떻게 부모를 공경하면 최고의 방법일까? 네. <clears throat> 저 글자 보여요? 저 글자? 안 보일 텐데. 보여요? 성은이? 안 보여. 태훈이 보여? 안 보여. 다운이 보여? 안 보여. 소엘이? 소엘이냐? <laughs> 소엘이 아주 앞머리를 예쁘게 꽈불었네. 안 보여. 안 보여? 하율이 안 보여? 아, 내가 읽어드릴게요. 잠언 1장 8절인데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다 한마디로 하면 부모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부모님 뭐 말씀하시면 네 하는 거죠. 네 하는 순간 싫어요! 안 해요! 이런 순간 더 부정적인 분노 게이지가 올라가. 네 하는 순간 아, 부모님 말씀 따라야지. 부모님 말씀 순종해야지. 순종의 게이지, 긍정적인 게이지가 올라가게 돼 있어요. 예. 부모님을 공경하는 최고의 방법은 뭐냐면 부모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내가 싫지만 부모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그런 훈련을 쭉 하다 보면 어느새 내 안에 그 예수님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이, 순종의 성품이 내 안에 자리를 잡게 되는 거예요. 근데 싫어! 안 해! 동생 시켜! 형 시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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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래 보면 내 안에 불순종의 게이지가 더 높아. 그러면 나도 불행해지는 거예요. 다음이요. 부모님을 공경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출애굽기 20장 12절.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이라고 돼 있어요. 그리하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뭐하리라? 길리라. 내 생명이 길리라. 이 말은 오래 산다는 의미이지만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아니에요. 강하게, 풍요롭게, 부요하게, 형통하게, 행복하게 오래 산다는 계명이에요. 십계명 중에요. 하나님이 야, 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렇게만 끝났지. 너 내 부모를 공경해 그리하면 하고 내 생명이 길 거야. 이렇게 약속을 주신 계명이 없어요. 십계명은.
근데 5계명에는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어요. 그러하면 내 부모를 공경하면 내 생명이 땅에서 길 거야. 사도 바울은 이 5계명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표현했어요. 하나님이 단순히 그 계명으로만 주신 게 아니라 계명의 약속까지 붙여주신 거예요. 이 계명을 지키면 내가 네 땅에서 길이 행복하게 살 거야. 잘 될 거야. 형통할 거야. 네. 많은 사람의 존경을 받게 될 거야. 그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부모님을 공경. 약속이 있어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이 이 말씀이 진짠가 가짠가 한번 해보세요. 진짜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께 순종, 그렇게 가보세요. 과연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될 건지. 그리고 사람들 앞에 나중에 사람들 앞에 간증하고 다니세요. 하나님 5계명이 하나님 공경하라고 했습니다. 제가 부모님을 공경했습니다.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나를 이렇게 역사해 주셨, 나를 이렇게 세워주셨습니다. 라고 간증하실 수 있어요. 왜? 하나님 약속이니까. 약속했잖아요. 약속. 그래서 우리 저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 모든 초등부 온라인으로, 아니요? 온라인? <laughs> 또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모인 우리 모두가 정말 내 주님, 하나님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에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어요.